여러분 안녕하세요. YERIBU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샤넬에서 레 꺄트르 옹브르 버튼이라는 컬렉션을 출시를 했는데요. 총 4가지 컬러가 나왔고 이 중에서 두 가지는 색상이 뭐 실버랑 옐로우가 들어가 있어서 데일리로 못 쓸 것 같고, 그리고 브라운 컬러로 되어 있는 라인들은 아무래도 저는 퍼스널이 pale이다 보니까 색상이 좀 많이 들어가면 안 어울리거든요. 그래서 제가 209번 마드모아젤이라는 컬러를 가지고 왔고요. 이 색상을 보자마자 와, 이거는 진짜 한국 분들 너무 좋아하시겠다라는 생각이 딱 들어서 얼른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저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구매를 했고 도착하니까 이렇게 상자에다가 이번에는 담아주시더라고요. 아, 저는 실수로 모르고 선물 포장을 눌러버려가지고 3,000원 날렸습니다. 선물 포장 여러분들 꼭 조심하세요. 취소하려고 했더니 취소가 안 되더라고요. 이건 선물 포장입니다. 이번에 스티커도 있었는데 그냥 쓸데 없어가지고 방에다 그냥 덮고 짜란! 이번에는 이렇게 펠트에 좀 다른 모양으로 나왔는데 여기 잘 보이시려나? 열어볼게요. 오! 네잎클로버, 향수, 별, 샤넬의 넘버 5 이렇게 총 4가지의 양각이 되어 있고 자세히 음각 보여드릴게요. 이번에 이 양각되어 있는 이 모양들이 샤넬에서 오뜨끄띠르에 나오는 의류에서 나오는 버튼, 단추 형식으로 영감을 받아서 나왔다라고 하고, 일단 작년에 나온 샤넬에서 여름 컬렉션으로 나온 제품들은 이 리미티드 에디션에서는 좀 가루가 뭐라 해야 되지? 텍스처가 별로 안 좋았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도 사실 나왔다고 했을 때 여러 가지 색상을 가지고 오기가 좀 겁나더라고요. 가루가 다 부셔지는 느낌이 나와가지고 좀 아쉬웠던 제품이었는데 이 제품은 안 그랬으면 좋겠네요. 일단 제가 컬러를 하나씩 발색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이런, 보이시나요? 아주 뽀얀 핑크색? 이 컬러는 이렇게 뽀얀 핑크색이 나오고요. 그리고 옆에 이 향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는 와, 완전 한국분들 이거 너무 좋아하시겠다, 색상이. 이 컬러거든요. 전형적인 여성분들 딱 좋아하실 컬러. 완전 뽀얀 핑크고요. 딱 복숭아 컬러예요. 복숭아에 살짝 펄 들어가 있는 정도? 그리고 이 아래 오, 이쁘다. 샴페인 컬러에 펄이 들어가 있습니다. 딱 이렇게 세 가지 한 봐도 너무 예쁘죠? 그 다음 마지막 이거 이렇게. 이번에 이 컬러가 진짜 저한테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이제 바로 얼굴에다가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귀를 까고 앞머리랑 이렇게. 첫 번째로는 이 네잎클로버를 발라볼게요. 보이시나요? 살짝 핑크스름하게 물든 거? 반대쪽도 마저 해볼게요. 이렇게 밑작업을 했는데 이 컬러만 해도 연한 연핑크가 살짝 이렇게 물드는 느낌이고요. 아직까지는 좀 쿨 계열? 쿨 톤 사용하기 좋은 쿨 핑크고, 그 다음에 향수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해볼게요. 붙였고 아, 이 컬러가 예쁘다. 이 향수 모양 그려져 있는 컬러가 예쁘네. 그냥 저는 좀 이 아래에 퍼뜨릴게요. 연결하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주변을 좀 영향을 퍼뜨리고 되게 좀 코랄이 들어가 있는 피치 느낌이고 근데 솔직히 아직까지는 한국 국내 제품들도 이 정도 컬러는 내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첫 번째 이 컬러는 그렇게 큰 감흥이 없었고 두 번째 컬러가 그나마 좀 피치한 느낌이 나와서 좀 예쁜데 제가 이제 음영을 한번 넣어볼게요. 아직까지는 예상한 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뭔가 딱 엄청난 예쁜 포인트, 예쁜데 우와 막 이런 건 아닌? 갈색을 묻혀가지고 아, 이 갈색이 은은하게 칠해지네. 너무 막 빡 들어가지도 않고. 원래는 제가 사실 오늘 머리를 묶었었는데 이제 카메라 구도 잡고 미리 찍어보거든요? 근데 너무 아닌 거예요. 광대 엄청 부각되고 그래가지고 지금 머리도 다시 이제 세팅을 하고 했는데 조금 살짝 부시시함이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묶었더니. 했습니다. 색깔이 예쁘기는 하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 이 별 모양 요거를 칠해볼게요. 얘는 눈 앞쪽 부분 여기. 근데 역시나 가루가 퀄리티가 엄청 좋진 않아요. 색깔에만 너무 몰두를 해서 그런가 기본에 나왔던 레베쥬랑은 확실히 달라요. 레베쥬 라인은 진짜 뭐 고운 모래가 퍼지듯이 사삭 퍼지는데 얘네들은 확실히 좀 금방 지금 지저분해진다고 해야 되나? 이거 베이지가 생각보다 티가 안 나네? 눈 위에도 올려봐야겠다. 여러분 했습니다. 어떤가요? 아, 정말 나쁘지도 않고 예쁜 색상인 건 맞는데 이 정도는 솔직히 요즘에 진짜 다 나오는 색상이어가지고 막 엄청 와우 포인트는 없고 근데 다만 좀 이 중에서 예쁜 컬러가 이 컬러가 좀 예쁜 거? 아예 이런 도화 느낌의 메이크업 제품이 없으시면 구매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이렇게 이런 컬러들이 대체하는 제품들이 지금 꽤 갖고 있어서 그런지 엄청 막 오! 이런 느낌보다는 역시 예쁘다. 그치만 이런 은은한 컬러들이 데일리로 쓰기는 좋아요. 버라이어티한 거는 이벤트 있을 때만 사용 가능하는데 지금 이번에 샤넬에서 나온 이 컬러는 뭔가 데일리함으로 나온 거라서 있으면 또 잘 쓸 것 같고 한 가지 아쉬웠던 거는 좀 이 발색이 발림이 오히려 이 양각 때문에 무너지는 건지 뭉개질 때가 좀 안 예쁘게 뭉개져요. 특히 이 브라운 컬러가. 사실 샤넬 레베쥬 웜 같은 경우는 샤넬 레베쥬 라인은 그냥 진짜 완전 뭉치는 것도 없이 진짜 잘 발색이 되거든요. 뭉치더라도 그게 다 포개지면서 흩어지는데 이게 같은 경우는 좀 안 써보신 분들은 예쁘다 하실 거고 이런 거 좀 써보신 분들은 아, 좀 생각한 대로네 이런 느낌일 것 같아요. 이게 경험치마다 좀 느끼시는 게 다를 것 같아요. 왠지 제가 이번에 이 마드모아젤 이 컬러를 쇼츠에서 좀 저렴이 대체템으로 찾아올 것 같긴 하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이 아이보리색 발색이 잘 안 나와가지고 그게 좀 아쉬워요. 좀 더 강한 펄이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이 정도에 그냥 은은하게만 나오다 보니까. 그래서 한 번 더 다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런 류의 컬러가 없으신 분들은 굉장히 마음에 드시겠지만 이런 류의 컬러 팔레트들이 진짜 많으신 분들은 이런 느낌이구나 라고 생각하실 것 같고 전체적인 컬러는 저는 개인적으로 좀 웜보다는 쿨 톤 분들이 더 훨씬 예쁘실 것 같고 그리고 여기서 나온 이 브라운이 생각보다 어둡게 발색이 되지 않고 은은하게 이렇게 깔리다 보니까 여기저기 그냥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사냐 마냐라고 나뉘었을 때는 전 딱 중립을 택하겠습니다. 화장품 많이 있으신 분들, 특히 쿨 톤 화장품들 진짜 많이 있으신 분들은 안 사시는 게 나으실 것 같아요. 예쁘긴 예쁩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예쁜 제품, 신상품 가지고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네, 여러분 제가 카메라를 껐다가 다시 지금 킨 상황인데 제가 아무리 봐도 이 느낌이 어디서 많이 봤었던 느낌이라서 제가 다시 영상을 켰고 끄고 나서 갖고 있었던 팔레트를 이제 발색을 다 해봤는데 제가 왜 오늘 이 제품에 대해서 큰 감흥을 못 느꼈는지 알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이거를 여기 손목에다가 다 발라볼게요. 엄청 그것도 진하게 보실 수 있게 진하게 바르겠습니다. 이렇게 <laughs> 보이시나요? 지금 이렇게 색깔을 다 발랐고 이제 제가 국내 제품에서 나오는 여쿨 팔레트를 발라볼게요. 팔이 안 꺾여져가지고 좀 금액대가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팔레트로 대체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여러분 진짜 안녕!